안녕하세요 여러분, 통영여자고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러분께 우리 학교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곳은 우리가 매일 공부하는 교실입니다.
밝고 쾌적한 환경에서 수업을 듣고 있어요. 여기는 우리 학교 매점입니다. 항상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곳이죠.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음료수, 자판기, 빵, 과자 등등 다양한
이제 우리 학교 도서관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학생들이 공부하고 독서하고 자료를 찾는 데 많은 도움을 주는 장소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다양한 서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학, 과학, 예술, 역사 등 다양한 분야 책들이 정리되어 있어요. 검색 시스템과 넓은 도서관이 있어 책 읽기 편리해요.
통영여자고등학교는 또 급식이 맛있거든요.
급식실로 고고링. 우리 급식실에서는 항상 영양을 고려한 식단을 제공하고 있어요.
급식실에서는 음식의 질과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고 위생적인 조리 과정을 거친 안전한 식사.
다 먹어볼게요.